영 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리딩을 해볼 건데요. 영 번 분들마다 다양한 소원이 있겠지만 썬카드와 여황제 카드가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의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걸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이 썬카드는 타로 카드 중에서 가장 긍정적인 카드이고 무조건 yes다. 이런 의미거든요. 여황제 카드도 풍요와 안정을 의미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 소원은 꼭 이루어진다는 걸 알려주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시청하시기 때문에 오른쪽 카드에서 느껴지는 몇 가지를 말씀드리면 동전 카드가 많이 나와서 여러분들 중에는 금전적인 문제로 고민을 하고 계신 그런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지금 내 상황이 금전적으로 어려워서 고민하실 수도 있고 내 미래에 대해서 내가 돈 걱정 없이 미래에 안정적으로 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 동전의 기사와 동전의 여왕이 나왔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꾸준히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경제적인 안정을 찾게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동전 카드가 땅을 의미하기 때문에 부동산 관련해서 어떤 고민이나 소원이 있는 분들은 좋은 소식을 듣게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지팡이 카드가 나와서 일이나 학업, 내 진로에 대해서 고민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은 내 생각보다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되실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시험 공부를 했는데 내가 예상했던 점수보다 훨씬 좋은 점수가 나오는 그런 식으로 내 미래에 내 예상보다 더 좋은 일들이 있을 것이다. 이걸 알려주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영 번 분들 중에서 관계적인 부분으로 소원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펜타클 카드가 많이 나왔고 썬카드와 여황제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꾸준히 지속될 수 있는 그런 인연을 만나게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한쪽이 희생하고 배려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주고받는 게 있는 그런 관계를 만나실 것 같고, 만약 이미 맺고 있는 어떤 인간관계에서 다툼이 있거나 서로 권태감을 느낀다거나 사이가 그렇게 좋지 않다. 그런데 나는 그 사람과의 관계 회복을 원한다 하는 분들은 그분과의 관계에서 다시 안정과 행복을 찾게 되실 것 같아요. 왼쪽 카드들에서 첫 번째 카드의 내용이 새로운 모험과 경험을 통해서 성장하고 배울 수 있다. 이런 카드이고, 오른쪽의 내용은 엄청난 삶의 변화가 당신에게 축복을 가져다 줄 것이다. 이런 카드가 나와서 이 두 카드에서 느껴지는 게 앞으로 영 번 분의 삶에 큰 변화가 있을 것이라는 것, 그리고 그 변화는 아주 긍정적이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두 카드를 보면 첫 번째 카드는 성공이 당신의 삶을 확장시켜 줄 것이다. 이런 카드가 나와서 이 카드도 그렇고 여황제와 선이 다 나왔기 때문에 영 번 분들의 미래는 성공과 풍요, 이런 키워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마지막 카드의 내용은 휴식을 취해야 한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일곱 개의 지팡이 카드도 그렇고 일곱 개의 동전도 그렇고 여러분들 중에서는 내 미래에 대해서, 내 소원에 대해서 지나치게 많이 불안해하고 걱정하고 초조해 하신다거나 열심히 노력하고 있음에도 자신을 더 채찍질하고 몸이나 정신적으로 무리가 갈 정도로 노력을 하고 계신 분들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데 여러분에게는 상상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 내 몸이나 정신을 너무 혹사시키지 마시고 휴식을 취하면서 내 스스로를 돌보면서 그렇게 진행을 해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영 번 분들마다 소원이 다양하겠지만 긍정적인 카드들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카드의 내용처럼 여러분의 소원이 정말 행복하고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리딩을 해볼 건데요. 이 번 분들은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오고 시종카드와 바보카드가 나와서 지금까지 나의 삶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시작을 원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계획이나 실행보다는 생각만 하고 있는 분도 계실 것 같고, 이미 어느 정도 준비를 하면서 차근차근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이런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어떤 종류의 소원이든 여러분이 변화를 원하고 새로운 시작을 원한다면 그것이 가능한 운명적인 시점이 다가왔다. 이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왼쪽 카드를 보면 첫 번째 내용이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다. 전문가를 찾아가라. 이런 내용이고, 오른쪽 카드는 목표를 더 크게 설정해라. 이런 내용이거든요. 제가 여기서 느껴지는 게 이번 분들 중에서 나는 변화와 시작을 원하지만 아직은 생각만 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여러분의 인생에 운명의 수레바퀴가 들어왔기 때문에 계속 생각만 하거나 시간을 끌지 말고 정보도 찾고 공부도 하고 가능하다면 여러분이 소망하는 것에서 그것과 관련된 전문가를 찾아서 조언을 들어보거나 요즘 같을 때는 유튜브 영상에서도 많은 전문가들이 올려놓은 영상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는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워야 한다. 이걸 알려주는 것 같고요. 만약 이미 준비를 하고 도전을 시작했다 하는 분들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욕심을 내도 여러분은 운명적인 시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아주 좋을 것이라는 걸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두 카드를 보면 완전히 상반되는 느낌의 카드거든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지금은 금전적으로 어렵거나 일자리가 없거나 내 주변 환경이 힘들다 이런 분도 계실 것 같고, 내가 어떤 관계 속에서 함께 해도 외롭다거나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너무 힘들게 하는 상황 속에 계시거나 혹은 나는 혼자 지내는 기간이 길었다. 이런 식으로 좀 부정적인 기운 속에 계셨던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은 변화와 시작을 원하고 행복해지기를 원하시는 것 같은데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고 그 밑에 동전의 시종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은 새로운 변화와 시작을 할 수 있고 거기에는 행운이 따를 것이다. 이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일이나 현실적인 부분이라면 여러분이 하고 있는 도전이나 준비를 밀고 나가시거나 아직 준비를 안 하고 계신다면 이제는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관계나 상황적인 부분에서 너무 부정적이고 힘들었다 하는 분들도 이제는 혼자 있기보다는 밖으로 나가서 소통하려는 의지를 가지거나 만약 어떤 힘든 관계나 상황 속에서 희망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빠져나오려는 노력이나 시도도 포기해버린 그런 분들이 계신다면 여러분에게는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기 때문에 빠져나올 수 있고, 그래서 최종적으로 풍요와 행복을 의미하는 텐컵의 상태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여기 밑에 두 카드를 보면 첫 번째 내용이 사랑의 기운이 당신 주변을 흐르고 있다 이런 내용이고, 두 번째 카드는 기쁨을 가지고 천국에 소리쳐라 이런 내용이거든요. 이 카드는 여러분이 정말 너무 기뻐서 하늘에 행복하고 감사하다고 소리를 칠 정도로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는 걸 의미하거든요. 제가 전체적인 카드에서 계속 느껴지는 건 여러분에게는 어떤 운명적인 시점이 다가왔고 여러분이 의지를 가지고 도전하고 시작만 한다면 그 결과가 아주 좋고, 그래서 여러분이 하늘에 소리를 칠 정도로 행복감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걸 계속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이번 분들마다 소원이 다양하겠지만 이 운명의 수레바퀴가 주는 큰 행운을 모두 받으셔서 큰 성공과 성취가 있기를, 평화와 행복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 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리딩을 해볼 건데요. 사 번 분들은 반대되는 에너지가 두 가지 느껴지거든요. 일단 첫 번째 경우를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내 목표가 명확히 있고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해왔거나 혹은 노력 중이다 하시는 분들은 그 일에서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여러분은 주위 사람들한테 축하를 받게 되는 그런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결과를 기점으로 여러분의 인생이 전차처럼 달려나갈 수 있는 그 변화의 흐름이 들어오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이 목표했던 일에서 큰 성과를 거두고 열심히 삶을 살아가면서 내 것이 생기고 내 돈을 모으게 되고 내 집을 마련하는 것처럼 여러분 소유의 무엇인가가 계속 생겨날 것 같아요. 데스카드와 교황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의 사회적인 위치가 많이 높아질 것 같고요. 그리고 전차카드가 두 장이나 나와서 사 번 분들 중에서 나는 목표를 가지고 계속 노력을 해왔거나 지금도 노력 중이다 하는 분들은 최고의 카드인 것 같아요. 그 결과가 굉장히 좋을 것이고 여러분에게는 사회적인 위치도 올라가고 경제적으로도 안정을 찾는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경우에 사 번 분들 중에서 그냥 막연하게 미래에 행복하고 싶다 이런 소망은 있지만 구체적으로 계획하고 도전은 하지 않는다거나 현실에 안주하면서 그냥 시간을 흘려보낸다. 이런 분도 있을 것 같고, 혹은 나는 나이가 많아서 안 되겠지. 이걸 못하니까 안 되겠지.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생각하거나 나 자신에게 제약을 걸어서 시도조차 못하는 그런 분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타로 카드가 굉장히 강하게 강조하는 게 시작하고 도전해야 한다. 빨리 시작하고 당신이 정말 원하는 것을 찾아라. 이걸 얘기해 주거든요. 제가 좀 강하게 느껴지는 게 새로운 인생이 시작될 수 있는데 왜 그 문 앞에서 가만히 서 있고 도전하고 시작하지 않느냐. 이걸 강조해서 얘기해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 번 분들 중에서 나는 시작하고 싶고 도전하고 싶지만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그냥 앞이 막막하다. 이런 분이 계신다면 일단 여러분 스스로 작게라도 뭔가를 시작하시면 여러분은 그 과정에서 큰 도움을 주는 아주 중요한 사람을 만나게 되실 것 같아요. 전체적인 조언 카드에서도 원하는 것을 찾고 노력하고 시작만 한다면 큰 성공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과거가 아닌 현재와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 이런 내용들이 나왔기 때문에 사 번 분들은 지금 내가 노력을 하고 있고 혹은 노력했던 것에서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하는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만약 두 번째 경우처럼 아직 뭔가를 시작하거나 도전하지 않은 분들은 빠르게 용기를 가지고 내가 진짜 해보고 싶은 것을 시작하시면 여러분에게 아주 좋은 결과가, 새로운 인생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사 번 분들마다 소원이 다양하겠지만 여러분의 그 소원이 꼭 이루어져서 사 번 분들이 행복하게 웃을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팔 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질지에 대해서 리딩을 해봤는데요. 팔 번 분들은 두 가지 경우가 느껴지는데, 첫 번째로 내 현실 자체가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고통이 끝나기를 바라면서 버티고 있었다. 이런 분이 계실 것 같고, 혹은 나는 어떤 것을 위해서 오랜 기간 참으면서 내 한계치를 넘을 정도로 노력을 했다. 이런 분도 계실 것 같아요. 열 개의 칼과 열 개의 지팡이가 나왔기 때문에 두 경우 모두 여러분이 그동안은 많이 지치고 인내해야 하는 그런 시간이 길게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타로에서 숫자 십이라는 건 끝을 의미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힘든 시간, 고통들이 끝이 날 것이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가볍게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걸 말해주는 것 같고 그 뒤에 여러분은 열심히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나가실 것 같아요. 첫 번째 경우에 현실 자체가 많이 힘들었다 하는 분들은 열 개의 칼과 열 개의 지팡이가 나왔기 때문에 사실 이건 정신적으로도 육체적으로도 정말 많이 힘들었다는 걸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팔 번 분들 중에는 이 고통이 끝나지 않을 것이고 나에게 행복한 미래는 없겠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타로가 말해주는 건 여러분의 그 지긋지긋했던 고통들은 이제 끝이 날 것이고 새로운 마음으로 인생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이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새로운 인생에서 여러분은 나 자신에게 집중하고 내 것을 찾고 나만의 삶을 이끌어가는 그런 안정적인 모습으로 바뀌실 것 같아요. 두 번째 경우에 팔 번 분들 중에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노력을 계속 해왔다 하는 분들은 사실 카드에서 느껴지는 게 단순히 노력이 아니라 정말 많이 힘들고 지치는 것들을 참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신 것 같아요. 이제는 여러분의 노력의 대가를 받게 될 것이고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게 되실 것 같거든요. 사실 카드를 봤을 때 여러분은 그동안 부담감도 컸을 것 같고 여러분 주변에서 훼방을 놓는다거나 괜히 말로 초치는 사람 이런 식으로 기운을 떨어지게 하는 그런 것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은 준비한 것에서 성공을 이루고 성취를 이룬 후에 내 안정적인 삶을 찾아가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은 최종적으로 꾸준히 들어오는 고정적인 수입도 생기실 것 같아요. 왼쪽 카드를 보면 첫 번째 카드의 내용이 다리를 건넌다는 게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앞으로 나아가는 걸 의미하거든요. 여러분이 앞으로 나아가는 과정에서 힘들었던 것들은 다 끝나고 새로운 것들이 시작될 것이다. 이걸 얘기해 주는 것 같고요. 두 번째 카드의 내용은 감사함을 통해서 행복이 커질 것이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느껴지는 건 여러분에게 기쁨이 찾아올 테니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이걸 알려주는 것 같아요. 밑에 두 카드에서 공통적으로 이야기해주는 게 여러분에게는 새로운 변화가 찾아올 것이고 풍요와 행복, 가능성들이 생길 것이다. 이걸 얘기해주고 있어요. 전체적인 카드로 봤을 때 팔 번 분들은 그동안 많이 지치고 힘든 삶을 살았거나 혹은 뭔가를 위해서 버티고 노력하는 그런 시간을 길게 보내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여러분의 삶에는 새로운 시작과 안정, 그리고 풍요와 기쁨들이 다 찾아올 테니까요. 그동안 참고 노력하시고 인내하는 그 기간 동안 정말 많이 수고하셨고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큰 행운을 행복하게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팔 번 분들마다 다양한 소원이 있겠지만 여러분의 그 소원은 꼭 이루어질 거고 행복과 기쁨이 찾아올 테니까요. 용기와 희망 잃지 마시고 멋지고 당당하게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